한국의 강동윤 구단과 중국의 타오신란의 일반조 예선 결승입니다. 자, 타오신란 선수는 사실 뭐 아주 그렇게 세계대회에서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는 아니지만 중국 갑조리그와 세계대회 팔 강 정도는 꾸준히 올라오는 중국의 아주 탄탄한 중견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랭킹도 항상 이렇게 뭐 이십, 삼십 위 안에 이렇게 포진해 있는 강한 선수예요. 뭐 한국에 오면은 사실 뭐 거의 뭐 탑 텐 안에 들어갈 정도 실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강동윤 구단이 백이고 타오신란이 흑입니다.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밀어갔어요. 이게 밀어간 장면입니다. 이 장면. 여길 딱 밀어간 장면인데, 자, 여기서 흑이 이 실전에 여기를, 여기를 이제 그 붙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에요. 예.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. 육십일 번째 수가 패착이에요. <laughs> 자, 이 바둑 잘 보세요. 이 바둑 진짜 화끈합니다. 정수는 뭐냐면 여기를 치받아서 무조건 여기를 지켜야 되고요. 그러면 백이 여기를 넣습니다. 근데 요게 좀 모양이 나빠서 아마 두기가 좀 싫었던 것 같아요. 여기 받아야 되니까. 이렇게 세 점 받으면 요 밑에 여섯 점이 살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 단수 하나 치거나 해서 젖히고 살아야 되는데 백이 사는 형태가 또 쉽지가 않아요. 이렇게 호구 치면은 여기 치중 간 다음에 젖혀서 잡으러 가는 게 또 있어서 백은 이렇게 늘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한 칸을 떼어 나가면 돼요. 이렇게 한 칸 띄고 백이 이제 나갈 때 뭐 이런 데 하나 밀어놓고 계속 이런 식으로 치중 가서 괴롭히면 여기가 꽤 모양이 괴롭, 괴로워요. 이렇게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중앙 나가고 이런 식으로 두면 바둑은 그냥 지금부터입니다. 지금부터인데 이 장면에서 타오신란이 뭔가 이 흑의 형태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. 그래서 좀 조금 능률적으로 지키려고 여기를 딱 붙였단 말이에요. 아, 근데 이 수가 예, 악몽의 시작입니다. 여기서 강동윤 구단이 여기를 하나 단수, 이게 또 수순이 기가 막혀요. 단수를 딱 친 다음에 여기 붙인 수가 이 바둑의 결정타입니다. 자, 이 세 점을 못 살려요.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살렸다가는 이런 식으로 살렸다가 여기 딱 이어서 그냥 다 끊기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뒀는데 보통은 이렇게 세 점을 버려도 흑도 모양이 좋으니까 이쪽에서 이득을 보면 이쪽에서 이득을 보면은 사실 만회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바둑은 타오신란이 저기를 둘 시간이 없어요. 왜냐면 이 세 점을 잡기 전에 강동윤 구단이 단수를 쳐는 게 굉장히 기민했다는 게 흑이 손을 빼면 이 날일자로 이, 이 흑이 다 죽습니다. 아마도 타오신란이 뭔가 이쪽을 착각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예, 여기가 봉쇄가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못 나가요. 여기를 붙여도 요렇게 입구자를 붙이는 수가 있어서 뭔가 이렇게 젖히면은 뭐 이렇게 둬서 뭔가 좀 패로 뭔가 맛을 노릴 수도 있는데, 예, 여기서 이거를 두는 순간 이거를 딱 둬서 요 입구자를 붙이면 패도 안 납니다. 이렇게 호구로 다 끊기기 때문에 갈 곳이 없어요. 늘어도, 늘어도 막혀서 이게 죽어요, 그냥. <laughs> 이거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띄었는데 이걸 이 흑이 여길 백이 딱 젖히니까 저 알토란 같은 요석도 죽었죠. 저기도 백이 젖히니까 심지어는 지금 타오신란이 원래는 여길 나와 끊어야 되는데 축도 안 돼요 지금. 엎친 데 덮친 격. 예, 축도 안 됩니다.
대책이 없어요. 그래서 결국은 여기를 이 단 젖혔는데 이건 거의 망했죠. 이렇게 돼서 완전히 백은 다 살아가고 흑은 양곤마가 딱 떠있고 집으로도 손해봤고, 예, 여기서 그냥 초반에 백수도 되기 전에 그냥 대차가 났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거의 뭐 강동윤 구단의 거의 원맨쇼입니다. 자, 한번 감상해 보시죠. 자, 이제 타오신란이 불리하니까 버티죠. 자, 모자 하나 툭 씌우니까 아파요. 사실 흑이 나가야 되거든요. 아, 근데 이런 식으로 둬선 도저히 이길 것 같지가 않아. 타오신란 버팁니다. 자, 이러니까 강동윤 구단이 여기를 턱 씌워서 일단 봉쇄를 해놓고 여기를 나갈 때 이쪽을 젖혀서 딱 공격을 합니다. 예, 강동윤 구단의 이제 이 정말 그 정말 무서운 공격을 한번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자, 여기를 두니까 또 치중을 가요. 아, 이것도 아프죠. 미니까 딱 젖히고 이제 여기를 젖히면 딱 끈, 여기를 젖히면 또 끊어서 이게, 이게 환격이 되니까 이거 빈삼각으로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여기를 민 다음에 자, 여기를 하나 치중 가고 타오신란도 뭔가 이제 약점을 만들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당장은 뭐가 없어요. 여기를 끊어도 이게 후수니까 이 백이 다 연결되니까 별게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이제 나갔어요. 그러니까 여기를 하나 호구치고 이게 또 선수입니다. 보시면 여기 이게 찍고 딱 끊겨요. 예, 또 끊어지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중앙 쪽으로 젖혔습니다. 흑, 백이 이제 여기를 당장 두는 거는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 백도 엷어서 당장은 어렵단 말이에요. 자, 이 장면에서 강동윤 선수의 이 차렷이 또 기가 막힌 수입니다, 여러분. 차렷이. 아, 이 바둑은 진짜 강동윤 구단 이기고 나서 뭐 아마 이 카타르시스가 아마, 예, 스트레스가 쫙 풀렸을 것 같아요. 아, 진짜 이렇게 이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렷이 뭔 뜻이냐면 지금 여기를 끊는 거와, 예, 이쪽 끊는 거, 여기를 끊는 거와 여기를 나가는 거를 맛보기로 하는 겁니다. 이쪽을. 실전에도 나오는데 이게 여기를 그냥 이런 데를 안 두고 그냥 끊으면, 이런 데 끊으면 이제 이런 데 교환한 다음에 여기를 단수 치고 여기가 이제 끊기는 약점이 있잖아요. 단수 치면 나가서 요게 이, 이, 이쪽도 여기도 지금 끊는 게 이쪽도 끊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끊어지면 백도 골치 아파요. 그래서 먼저 지켜둔 겁니다. 그래서 흑이 여기를 받으면 여기를 끊어버리겠다. 예, 단수쳐도 쭉 나가서 이 돌이 있으니까 싸움이 완전 다르잖아요. 자, 여기서 결국은 타오신란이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지켰는데 여길 딱 나가고 딱 끊으니까 여기서 수가 났어요. 이거, 이거 쳤다가는 이거 이어주는 게 아니라 이으면 막아서 백이 안 되는데 이건 딱 봉쇄를 합니다. 이렇게 장문 형태로. 찔러도 막고 찌르면 막아서 환격으로 죽어버려요. 결국 뭐 이걸 때려야 되는데 그냥 여기 둬서 다 죽습니다. 예, 다 죽어요. 이건 뭐 여기나 여기 두면은 다 죽어요. 백이. 아, 흑이. 갈 곳이 없습니다.
자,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막았는데 단수를 치니까 여기서 수가 났습니다. 여기 뭐 있더라도 이거 막으면 결국은 뭐 젖히고 이렇게 패를 해야 되는데 패감이 없어요. 흑이 지금 이런 패가 없어요. 그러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붙여서 이제 또 승부수예요. 타오신란 지금 뭐 대책이 없으니까. 자, 여기서 또 이걸 끊어서 뭔가 이제 수를 내려갑니다. 여기서 띄운 수가 또 맥이에요. 아, 여기 두면 딱 끊어서 양단수입니다. 패가 아니고 그냥 양단수예요. 양단수가 됩니다. 어쩔 수 없이 따내고 이 이제 여기를 막아놓고 젖혀 이어요. 지금 타오신란은 말 그대로 지금 올인이에요. 지금 잡으러 가는 겁니다. 사실상 한 칸 뜨니까 여기를 들여다보면서 이 백을 예, 지금 공격을 하겠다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와, 오늘 뭐 강동윤 구단 완전 날 잡았습니다. 이 붙인 수가 아, 또 기가 막힌 수입니다, 여러분. 예, 붙인 수가. 이게 왜 기가 막힌 수인지는 금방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지금 늘어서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. 어, 당장 수가 안 돼요. 그런데 여기를 딱 나를 자르니까 야, 이게 흑이 대책이 없는 거예요. 원래는 여기를 이어야 돼요. 이걸 이어야 되는데 잇게 되면 여기서 백이 여기 찝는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호구 쳐서 아무것도 안 되는데 수가 나는 게 아니라 백의 목적은 뭐냐면 이거를 늘겠다는 거예요. 이 흑이, 이 백이 안 끊어지잖아요. 젖혀서. 이거를 차단을 할 수가 없죠. 이제 이해가 되시죠? 예, 이 일선에 막는 거를 선수하기 위한 바로 이 붙인 수가 사전 공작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 붙인 수가. 여기를 둬서 그 다음에 이 날일자까지 이게 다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. 백이 만약에 흑이 이으면 역시 여기 둬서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수상전인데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. 결국은 이 모양이에요. 흑이 한 수 빠르긴 한데 결국은 백이 여기가 선수입니다. 여기가 선수가 되면 어떻게 되냐? 이걸 딱 넣는 순간 이게 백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. 그럼 흑이 걸려요. 흑이. 예, 막으면 끊어서 여기는 이렇게 끊어서 잡을 수는 있는데 요 세 점이 죽어요. 때려서. 아, 안 되죠. 지금 이 백을 지금 잡으러 가고 있었는데. 결정타입니다. 이, 아, 여기 이거, 이거 붙이고 이거 날일자가 아, 환상적인, 예, 콤비네이션. 피자 먹고 싶네요. 아, 이거 뭐 대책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받았거든요. 이거 딱 끊으니까 백이 그냥 살아버렸어요. 이러니까 예, 여기 패 걸어놓고 여길 이었거든요. 일단 뭐 패 만들어 놓고 그냥 버티는 겁니다. 날일자 두고 여기 뛰어 들어가서 백이 다 살았으니까 선수까지 잡았어요. 백이. 어, 이날은 진짜 강동윤 구단 정말 신진서 부럽지 않았습니다. 예, 이거 딱 들어가서 이 길을 딱 살아서는 예, 이 바둑은 사실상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. 이 바둑 타오신난이 엄청나게 버텨요. 마지막까지. 예, 마지막까지도 거의 보시면 거의 마지막 장면까지 버티는데 여기서 이제 돌을 던지거든요. 처절하게 버텼습니다. 예, 단술 친 장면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 끊는 건 이어서 요 밑에가 죽어요. 그쵸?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 이걸 치고 나갑니다. 이렇게 치고 나가고 여기를 딱 끊어요. 그럼 세 점이 죽잖아요. 그럼 여기는 이렇게 둬서 연결을 하는 건 되는데 그러면 이쪽을 그냥 때려서 이쪽을 때리게 되면 예, 지금 뭐 다 걸렸습니다. 여기도 걸렸고 이쪽도 걸렸고 이 백 다 죽어요. 아, 흑, 흑이 다 죽습니다. 예, 그래서 더 이상 뭐 둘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타오신란이 항복을 했습니다. 오늘 바둑은 그 저 세 점, 이 세 점이 딱 잡히는 그 순간 바둑이 끝났어요. 그 후부터는 그냥 강동윤 구단의 환상적인 원맨쇼, 동윤쇼를 감상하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.